가지는데? 근데 그냥 치지 말고요. 이거 대줄게요. 어? 이거 대줄게. 자.
아, 들어봐, 들어봐. 들어간다, 들어간다.
나봐, 나봐, 나봐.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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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손에 나봐.
아니, 나무 지키잖아. 아니, 난 나무 지킬까봐.
됐어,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아까는 완전 번뜩 올라와 있어가지고.
여기, 요거.
이거 하루 종일 브레이크하고 두 가지, 어?
안 들어간다, 씨. 아.
그리고 안 되면 팔로 밀어야 돼.
아. 아, 힘들어.
아니, 커피 넣네, 지금. 그냥 가만히 가라며.
어, 가, 가만히 가.
아니, 잠깐만, 아니, 과장님 하듯이 내가 해줄게.
나 퍼핑이 오면 나 안 데려가니. 몸이 가볍게.
여기 아니라니까. 이때까지 저기서 출발하는 거 봤는데.
가면 저 뒤에서 해봐요.
내기 할까?
아니, 그 뒤에서 출발해가 해봐요. 아.
아씨. 그래는 되지.
어.
되잖아.
요새 내려가지.
고수 해봐요, 고수.
고서도 된다니까.
어.
그 요새 하면 안 된다. 우리도 요새 하는데, 아신님하고 안 된다. 가니까 돼.
마실 형님 불러야 되겠.
그래, 바로 되잖아.
자, 그거 이제 한 컷의 차이인데, 30cm 차이인데, 이제 아까 그 느낌으로 앞에서 타봐요.
이 연습의 취지가 뭘까?
요철
에?
아니지. 유턴을 대한, 아니, 자세 유지.
하고 요철 지나가요. 요철.
그렇지. 조금 이해는 했네. 역시 대리님.
어우.
브레이크가, 아, 브레이크 안 잡았어요.
브레이크 잡으면 안 되고.
그냥 저기 바퀴가 빠져요. 이거 29인치면 지나가겠는데. <laughs>
다리를 쓰란 말이가?
아니, 바로 또 페달링 하잖아.
뭔가 쓸락하면 안 되지.
또 페달링 하잖아. 또 페달,
아, 일단 나도 한번 해보고 이야기를 해야지. 안 되는데 뭐 이야기할 필요는 없다.
아니, 페달링을 이렇게 탭을 치잖아요,
여기라고? 여기?
아니, 거기 앞에 요거 줄에 맞추고.
지금.
중간에 맞추고.
여기.
그렇지,
확실해요?
아니, 중간에 조금 더 나와, 중간에.
오케이, 오케이.
확실해요?
됐어, 됐어. 고 맞아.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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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방금 또 대리님 또 탭은 치고 갔어. 탭 안 치고 그냥 가야지.
가볍게 가야 된다 하던데.
아니, 그러니까 탭 안 치고 그냥 가야지. 왜 탭을 치냐고.
탭을 치고 가고 그게 아니고 페달질 말하면 되고.
탭은 쳐도 되는데 페달질을 하지 말아요. 이거죠. 봐라, 방금 펌핑 넣잖아.
유지를 해서,
자.
요철 자세 유지를 가볍게, 몸을 가볍게. 많이 간대.
좋아, 좋아. 한 번 더. 이제 되겠다.
많이 간대. 엉덩이 많이 간대.
아, 이게 몸에, 우석가의 말에 정답이 있었네.
응. 뭐.
몸에 힘을 주니까 못 지나가네.
그렇게 힘을 빼야 돼.
힘을 싹 빼보니까 싹 지나가네.
자세 그대로 그냥
이건 느낌 좋았는데.
힘을 빼고 엉덩이만, 팔에는 가볍게.
아, 여섯 걸리네.
아, 역시 엉덩이 빠르네, 우리는. 어? 빨라.
오셨어요.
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정대리 복귀 전입니다.
부활 라이딩이라고.
이야, 정대리님
이제 여기까지 오네.
부활 라이딩이라고.
축하드립니다. 이야, 샥, 오.
아, 풀 세팅했습니다.
이야.
38에 패스트.
아씨, 어디서
사람만 세팅되면 되는데. 이게 오른발 잡이가 아니야, 아파요.
이제 괜찮으세요?
아직 손목이 아파갖고.
그러면 조심하셔야 되겠네.
예.
점심은요?
점심 집에서 먹었습니다.
아.
네. 식사했어요.
예.
예. 넘어가겠는데?
아씨, 한 발짝만 더 가면 되는데.
이건 뭔데요?
그냥
이번에
예.
요번 강습 때 있더라고요, 이게. 강습 유지, 자세 유지를 유지?
자세 유지하면서 앞에 팔 빼고 중심 잡아갖고 팔로 좀 움직인다 하는데 팔로는 움직이기 안 되더라고.
이게.
야, 저 속도로 넘어가기 좀 힘들겠는데.
마실리 맞다.
아, 오셨다. 출발점이 어딥니까?
지금 출발점 때문에 싸우고 있거든요.
저도 저 앞으로 들어올라.
더 해야 된다고요? 여기?
그래. 앞바퀴가 출발점.
어?
앞바퀴 있는 데가 출발점.
여기가요?
아예 못 가지 싶은데.
출발이 안 되는데?
여기.
더 가까워지는데?
아, 마실리 이제 시범 보여주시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건 시범 좀 그거 있어야 된다.
상체 힘 빼고 뒤 다리 힘을 해.
씨. <laughs>
아, 다리 힘은 계속 돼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허리하고 하체 힘은 주면서 그 우리 신경기 돌길 타는 거하고 똑같잖아.
계속 얘기 들었죠?
이게 어차피 포지션이거든.
자세. 그래.
아, 이거 아니다. 딱 일선이네.
포지션이거든.
너무 가깝지 않나요?
무게 중심을 그 순간에 어디에 두고 있느냐가 중심이거든. 오.
페달질 했다고.
오. <laughs>
페달질 하잖아요.
저번에 페달질 하면 안 된다 했잖아요, 형님.
뭐가? 넘어와야지.
에이, 그러면 요 정도에서 하면 되겠네. 페달질 안 하고.
빨리 하면 의미 없다니까.
페달질 안 하고 요 정도면 딱 맞겠다.
그거 하면은 다 넘어가지, 속도로.
그 정도만 넘어가지.
걸리잖아. 그것도 그거 저기서 출발해도 걸리잖아.
저는 넘어갔는데, 나는 져서 넘어갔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어서 출발인데 페달 한 페달은 쳐도 돼요.
아니, 치지 말고.
형님, 이거 카메라 찍고 있습니다. 앞으로.
아, 탭도 치면 안 돼요?
끝에 가가 페달 살짝 눌러줘도 되네. 팔로 야, 쭉 눌러도 되고.
속도가 너무 없는데.
속도가 없는데.
속도가 너무 없어서 안 되겠어.
어.
저는 항상 이래 합니다.
점점 멀어지는데요.
비 오잖아, 여기. 내가 압박 얘기.
알았어요.
<laughs> 압박이 해놨잖아.
<laughs> 아니, 지금 민감해요. 지금 안 돼갖고.
민감하다고?
<laughs> 뭐 페달질 쳤잖아.
그래, 그러지 하잖아.
방금 쳤는데.
아이, 좀 너무
그대로 서가.
아, 알았어, 알았어.
끝까지 말고. 좀 중요한 거는 저기, 중요한 거, 아, 너무 끝까지 말고.
알았어. 형님 지금 앞으로 좀 더 가야 돼요. 왜 자꾸 뒤로 가요? 아니, 성공할까 봐 하잖아.
중요한 건 저기서잖아, 저기서.
<laughs>
아, 씨.
삐네.
자, 이게 내가 원래 왼발잡이거든?
아, 이건 너무 꺾지 마.
그 체중을 뒤로 좀 가니까 잘 가더라고. 봐. 체중이 뒤로 가면 좀 잘 되는데, 예?
아니, 팔에 일단 힘은 다 빼야 돼요. 이게 뭐라고, 진짜.
요걸 못 뺐다. 아, 아깝다.
잠깐 연습해야 2일차 이거 반날사는 이거 했지 싶다 내가.
그거 계속 했지 싶어. 오후에도 하던데.
응.
예?
응?
오후에도 이거 하던데.
응.
우수 과장님이 허리가 좋네. 아, 정대리 움직이잖아. 움직이면 안 되거든.
니도 안 움직이던데.
아, 그러고 포지션이 뒤로 가도 안 되고 너무 앞으로 가도 안 되고요. 어깨를 살짝 낮추고 무게중심이 중간에 딱 있어야 돼. 그러고 대가리가 약간 앞에 있어야, 저봐.
뒤로 가빠야 안 되네. <laughs>
아, 그러니까 뒤 너무 빼도 안 되고.
형님, 이거.
감 좀 봐야 돼요. 나 지금 손목이 좌탕이잖아. 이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자, 휴대폰. 휴대폰.
아, 그랬어.
저 위에서 내려오는 것부터 찍어줘요.
에. 아.
아, 브레이크 3번 잡았습니다.
아씨, 너무 미리 잡았다. 어우, 씨. 오. 오. 아니, 내가 방금
위험했어.
아, 저 미친 속도가.
더 기울여야 되는 거야.
똥 싼 거 쳐다봤다.
또 쳐다봤지?
저거 보라니까? 와! 좋아.
뭐죠? 뒤로 빠졌어.
위에 브레이크 어디서 잡았어요?
난 모르지요. 자.
아니, 내가 여기를 꺼놨는 게요.
바퀴.
아니, 근데 여기가 지금 내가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네. 오!